Good morning. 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이에요. 오늘은 아, 좋은 시를 하나 읽어드릴게요. 네, 같이 한번 들어봐요. 내가 정말로 나 자신을 사랑하기 시작했을 때 나는 과거 속에 살면서 미래를 걱정하는 것을 거부했다. 나는 지금 바로 이 순간 생존할 뿐이다. 오늘 나는 그것을 충만함이라고 부른다. 내가 정말로 나 자신을 사랑하기 시작했을 때 내 마음이 나를 상처받게 할 수도 나를 아프게 할 수 있다는 것도 알았다. 내 마음과 연결되었을 때 나와 내 마음은 서로 동반자가 될 수 있었다. 오늘 나는 이 연결을 마음의 지혜라고 부른다. 내가 정말로 나 자신을 사랑하기 시작했을 때 나는 더 이상 사람들 사이에서 일어나는 논쟁과 대립과 여러 문제에 대해서 두려워하지 않게 되었다. 왜냐하면 별들도 언제나 충돌하며 새로운 세계를 만들고 그것은 그 순간 가장 적절하게 일어나는 일이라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이다. 지금 나는 그것을 알고 있다. 그것이 온전한 나의 삶이라는 것을. 이것은 찰리 채플린이 칠십 세 생일의 자작시인데요. 좋은 시라서 한번 읽어드렸습니다. 네. 오늘은, 어, 오늘도 조유나의 목표 읽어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조유나의 목표 일 년에 십억 벌기, 매달 순수익 일억 남기기, 그리고 매일 소개 세 명 받고 매일매일 체결하기, 매일 좋은 사람 만나고 배우기, 매달 좋은 사람 두 명 새로 만나고 배우기, 나와 맞는 함께 마음 맞는 사람과 일하기, 온 가족 화목하고 건강하고 행복합니다. 즐거운 회사 생활, 누구나 부러워하는 사무실에서 일하고 있고 내 몸은 활기차고 언제나 건강하고 오십 킬로그램를 유지합니다. 얼굴은 점점 동안이고 예뻐져서 나이를 거꾸로 먹고 있습니다. 피부도 점점 좋아지고 있답니다. 하루에 세 시간 일하고 돈을 벌고 있고요. 시간적, 경제적 자유를 얻고 여행도 자주 다닙니다. 멋진 동료들과 실력자들과 함께 일을 하고요. 내 주변에는 나를 도와주려는 사람들이 점점 더 많아지고 제 주변에 많습니다. 나는 행운 여신이다. 부자다. 긍정의 왕이다. 조유나는 가는 길마다 귀인을 만나고 하는 일마다 대박나고, 어, 좋은 일이 매일매일 일어나고 항상 주변에는, 어, 좋은 일들만 많아서 너무너무 행복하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요. 여러분들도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뿅. 이쁜 하루 보내세요.